야, 또 다음 게임 가야 돼.
왜, 왜 또 다음 게임이야?
아니야, 깔깔이 없잖아. 깔깔이가 입 털어서 진 거야.
아, 캐, 캐피드 있잖아. 캐피드 아가리 털어.
아니야, 캐피드, 캐피드 괜찮아. 원래 아가리 턴 거는 깔깔이었어.
음. 어, 전판, 전판 게임은 전판에, 그냥.
응, 전판 게임은 전판 생각하고 다음 판은 다음
어,
아, 내 캐피드가 던져요.
판으로.
어, 사람이 안
상대 위도 핵?
아, 아 이게 안 풀려서 던지고 우리 입 털어서 던진 거야, 입 털어서.
풀려서, 안 풀려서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 어, 음, 어쩔 수 없어. 그- 그렇, 그렇다고 딜러 하는 사람이 탱커나 힐러 못해요.
아, 상대 말랑 이제 핵 아니냐?
말랑말랑?
말랑이가?
말랑말랑 전판 졌잖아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말랑, 아니야, 말랑 우리 전판 그 위도우
이겼어요, 전판.
어.
메이커 했는데
상, 상대 위도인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그래?
상대 위도우였는데 잘하더라고요. 근데 우리 팀 깔깔이가 입 털고 못하긴 했어요.
음, 일단, 해, 일단 해봐요. 예.
아, 해봅시다. 이거 이 전판은 전판이고 이번 판 이번 판이고.
연태분캔이 우리 팀이었나?
저, 아니요. 아니, 아닐 거야.
아니, 오, 그 다른 팀이었어, 다른 팀.
아, 내가 말랑말랑 팀이었나? <laughs> 기억이 안 나네.
팀이 말랑말랑 팀이었어.
어, 내가 말랑. 전판은 왕의 길 맞죠? 왕의 길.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그럼 전판이야.
캐, 캐속으로 끝난 거.
어, 맞아, 맞아.
말랑 잘하잖아. 말랑 핵이야지.
우리 팀 급한 깔깔이가 입 털어갖고 던진 거야.
공격력 증
오케이.
말랑 치명 삼십구인데?
개 맞, 개잘 맞추네. 전 시즌 그만가? 봐야겠네.
치명 삼십 퍼센트라고요? <laughs>
말이 돼?
삼십구 퍼센트.
뭐야, 저, 뭐야.
치명이 삼십구 퍼센트? 아, 근데 플레이 시,
네.
야, 실버에서 다이아로 올랐는데?
진짜 플레이 시간이 얼마 안 됐잖아.
오 분이긴 한데, 그래도. 아, 저거 핵 아니야?
야, 실버에서 다이아로 올랐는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일단 killcam,
실버에서 다이아 어떻게 바로 와?
그러니까 말이 되나?
killcam, killcam 확인, killcam 확인. 내릴 수도 있으니까.
실버에서 플랫까지는 맞다. 어, 근데 다이아는 좀 아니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상대 좀 던진다. 근데 조합 이상해.
아, 위도 왼쪽 위에, 왼, 위도 왼쪽 위에.
아, 위에, 위에 한조, 위에 한조 위도. 한조 위도 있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한조 위도 트레.
뒤에 트레 있어요.
삼들.
트레 역행 빠졌고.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고, 나 이거 그거다. 나이스. 잘랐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무리하지 말고 다시 빼요.
이거 뭐야, 잘라야 돼. 뒤에 잘라야 돼.
아, 우리,
어, 디바 잘라야 돼.
나이스.
우리 겐지 잘하잖아.
오케이, 나이스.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굉장히 잘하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이제 제대로 하네.
그러니까 전판에 깔깔이가 시작하기도 전에 입 털어도 되네.
나래 씨발 병신 같은 새끼.
제가 보살펴드리죠.
쟤 그 새끼 영승 구패야 배치 지금.
지금,
강화 중.
한 다시.
어, 지금 안 들을 때 깔깔이 욕해놔. 뒷담, 원래 뒷담이 제일 재밌는 거야.
윈스턴 좀 빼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십 대 마인드 보소.
거점에
트레다 트레.
어, 안 들을 때가 <laughs> 재밌대.
트레이서요.
확인.
어, 뒷담 안 좋은 겁니다.
나 좀 줄래요?
예.
아, 나가지 말지. 뒤에서 막자 우리.
제가 여기 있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이게 안 붙네. 나 힐 좀. 아, 왜 힐을 안 줘요?
적을 쫓아주세요.
님, 님 트레이서라 가지고 되도록 킬팩.
한조공 왼쪽.
어디가 아프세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후가공 조심.
거점을 방어해요. 공격력 증식 모두 함께 싸우.
형님, 아, 못 지었다. 죄송해요. 아이고, 이거 내가 메르시 죽인 거다.
아, 괜찮아.
까비.
아, 크래피! 짤.
트레 거점하네.
트레, 트레 힐 밴.
거점 가자, 이제.
어. 우리, 우리 상대, 어, 우리 힐러 없어, 지금.
트레 힐 밴 개피.
와, 미친.
우리 상대, 상대 트레만 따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아, 우리 주, 못 밀어요, 이거.
어.
빼야돼.
일단, 일단 B 맞고, 어, 상대 트레만 따면, 따면 돼.
내가 맥크리 할게요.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타 잘랐네, 나이스.
치유의 물결, 가동.
빼자, 빼자.
이거 사람 못 돌아오고 그냥 죽으세요. 오케이.
어.
어, 우리 아까처럼 나가있지 말자.
거점을 지켜요.
아까 나가있었어, 우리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도와주세요.
사려, 사려. 너 누구야, 앞에, 겐지.
제가 곁에 있어요.
아, 나 해줘.
의사가 필요한가요? 강화 중.
아, 한조. 한조 음파 써놨어요. 한조 조심해.
어, 겐지 죽겠다. 뒤로 와봐. 어.
아, 저, 쟤도 무리해, 자꾸.
메르시.
아이고, 야.
아, 펄,
발할라를 향하여. 발할라를 향하여.
아, 우리 발키리야, 괜찮아. 아니, 트레 저거 안 맞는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나님, 나이스.
펀치로 이겼다.
아, 트레 뭔가 더 안 맞아, 맥크리 해도. 쟤 부캐냐? 아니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거 부조하라 가지고.
일단, 일단 한 칸 안 먹었어. 어, 한 칸 안 줬어. 상대 콩 뭐, 뭐 줬지?
전판 말,
맥크리랑.
그래, 아이.
발키리 안 빠졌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상,
아, 나 해줘, 뭐. 아이고, 무리하지 마, 우리 겐지.
이거 부조하라 가지고 앞에 살짝 나가면서 바로 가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강화 중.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빼봐, 빼봐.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트레 오른쪽 아나님, 아나님 그쪽에, 아, 아나님 위치가 너무 막기 쉬운 위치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맥크리 짤.
나이스 맥크리 컷.
나 해좀 줄 수 있어요?
예, 가능.
어디가 아프세요?
메르시, 메르시야. 오른쪽 방에. 나이스 컷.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한조 짤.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이거 잘해야 돼요. 이제 궁 쓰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
발할라를 향하여.
음흠.
확인, 확인. 나 이거 뒤에서 서장대기 할게.
당신의 능력이 잘 알겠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메르시님 나 화장실 때 케어 계속 해줘.
알겠습니다.
그거만 해주세요. 맞아, 아나도 이 층 오세요. 아까도 계속 맥크리 맞더만. 그 위치가 애매해.
강화 중.
어, 예, 예, 하면 없어, 지금.
아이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 좀만, 좀만 사려. 이제 확 들어온다, 애들.
공격받고 있어요.
우리 메르시 사려. 우리 윈스턴 왜 자꾸 앞에 가지? 뒤에서 막지.
아, 윈스턴 점프 빼고 앞으로.
우리 메르시 죽겠는데? 안 죽네?
야, 나 죽는다. 야, 다.
일로 일로 일로.
아, 나 튀어래, 메르시님? 나 초월 쓸게.
아, 미쳤다. 트레가 너무.
아, 메르시, 메르시 헬피! 아, 나, 나 케어 좀, 아.
죽었어, 죽었어.
아, 메르시 없었구나, 우리. 나이스, 야타 없어, 야타 없어.
아, 없었어.
어, 너프, 너프가 진영 붕괴를 너무 잘 시켜놔가지고.
알겠. 알았어요.
야, 이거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겐지 왼쪽 뒤로 와봐. 어, 그래, 알았어.
메르시 헬피, 메르시 헬피. 아, 이거 초월이네?
이거 바꿔야겠다.
아, 나 비빌게, 나 비빌게.
어, 비벼봐.
메르시 짤, 메르시 짤. 트레 짤, 트레 짤. 아, 뭐야.
Nice, nice, nice.
아, 따로 가지마. 한 번에 비벼. 상대 두 명 없는데. 아, 이걸. 이걸 밀려줘야 돼?
보시지.
그런 어떤 단어적 선택이 어, 약간 학생인 느낌이 나요.
안 돼요? 너무 혼자 뛰는 거야. 마이크도 안 되니까.
이거는 겐지가, 겐지가 잘못해.
겐지도 계속 잘리고.
겐지가 잘못한 거야.
아, 방금 그리고 상대 두 명 메르시하고 틀이 없었는데 못 민 게 컸다. 역으로 밀고 나가서 해야 되는데 그걸 못 밀었네.
우리 겐지가 빡쳐서 지금 맥크리 꺼냈죠? 트레 잡으려고.
쟤네 조합 줬다인데 밀었으니까 해보자 우리도.
그래도 오늘 유튜브 편집할 거 건져서 다행이야. 어. <laughs> 솔직히 오늘 배그 첫판 할 때, 아, 망했다. 사람이 안 나오네. 뭐 이상한 거야. 아, 힐을 해야 뭐 유튜브 편집을 하지 이랬는데, 한 십 분 뒤에 막 사람이 한두 명씩 나오고, 어. 막 저런 거 보면서 나도 십 대 때 만약에 이런 보이스 사용하는 방식의 게임이 있었으면은 저랬을까? 약간 이런 생각해요. 어.
어, 이거 부계정 배치 다치면 어디 갈까?
그냥 마냥 욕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뭐 치료해드릴게요.
왠지 내가 십 대 때는 더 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다이아 맞으면 올리기 힘든데.
나 내가 보기에는 다 이겨도 나는 다이아인 것 같은데.
아, 나는 한 육 승 사 패만 해도 다이아, 아, 마스터거든요?
강화 중.
근데 이거
갑시다.
힘들어요. 그 턱걸이 구간이라.
제가 여기 있어요. 공격력 증폭.
한쪽 에피 한 번에 가자 이거.
어, 메이.
어,
윈스턴
위어, 위로 뛰어, 위어 뛰어. 어.
적을
한
상대 위도우 있어요,
쫓아주세요.
번에 가야 돼.
위도우.
이거 위도 위도 있거든?
왼쪽, 왼쪽 이 층 위도우. 왼쪽 이 층 위도우.
아, 메이 없다. 가자 가자.
어, 메이 없다.
쟤네, 쟤네, 내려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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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나, 그, 저 뒤에 숨어라.
아이고,
하나 살릴게. 살려야 돼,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윈스턴 일 피야 못 잡아?
윈스턴 뒤로 뛰어봐. 어.
치유의 물
윈스턴 일 피야. 야, 이거 잡아야 돼.
윈스턴 안 보여. 어.
윈스턴 짤. 야, 나 해줘. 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이거 안 와요, 안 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오, 맥, 상대 지금 없어.
아, 상대 위도우를 우리가 못 잡아 지금.
어, 상대 됐냐 없어.
윈스턴님 위도우 쪽으로 뛰어줄래요?
강화 중.
아, 상대 한 세네 명 없었는데 못 미네 이걸.
어디가
오른쪽 메이, 조심.
뭐야,
아,
메이, 메이, 메이 부조화야, 메이 부조화.
아, 이게 왜 한
제가 왔어요.
제발 사려봐. 상대 지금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뭐야,
상대를 잡 많이 잡는데 우리가 더 많이
도와주세요.
나, 나 솜브라한테 물렸어, 솜브라한테.
잘려. 뭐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
어, 왼쪽 갈공 간다 말을 해야지. 자기들끼리 막어 왜?
위도우 오른쪽으로 위치 바꿨어요.
아, 빼봐 빼봐. 다 같이 가야 돼 이거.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음, 아다리 윈디 가야 되는데, 이거.
너무 퍼져 있어요. 맥님 거기 혼자.
어디가 아프세요?
아, 맥, 맥 그거 없구나.
공격력을
맥 너무 혼자 있는데? 부조합으로 핑 해줘봐 제보.
윈선 부조화. 윈, 윈선 부조화. 아,
의사가 필요한가요?
윈스턴 윈스턴 계속 저리 혼자 가잖아 지금.
부조화를 안 달고 있었어요, 이때까지.
우리 윈스턴 그만 좀 혼자 가봐.
공격력
갈래 갈래?
음, 들어와.
아니, 안 될, 안 될 것 같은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이고, 아, 위도 낙사하는 거 봐라. 용감 안 썰리려고.
윈선 부조화.
공격받고 있어요.
윈선 부조화요.
강화 중.
한조 짤, 한조 짤.
제가 보살펴드리죠.
윈선 계속 부조화.
메이 짤.
그래서,
솜브라 짤.
어, 나이스 초월, 나이스 초월.
지원이 필요해요.
윈스턴 짤.
제가 돌봐드리죠.
아, 초월 안 켜도 됐었는데 아까. 아, 위도 일 피 까비. 아, 저거 핵 같은데? 나오는 거 바로 반응해. 일부러 테스트 해봤는데 나오는 거에 바로 반응해. 월...
저거, 한조 음파살, 한조 음파, 음파살.
아, 그런가? 아, 월핵일 수도 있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니, 한조 음파살이야. 핵 아니야, 핵 아니야.
야, 방벽 가능하냐?
전투는
오케이.
아, 쟤네 메이 방벽 빠졌다. 이제 가야 돼.
적이 절 공격해요.
다, 다, 다.
아이고, 또 잘렸네.
치유의 물결, 가동.
발키리 쓰지 말자.
어, 안 써, 안 써.
다음 턴 가자 그냥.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윈선 부자. 윈선 이 층에 계속 부자 넣어놨어요. 일 층 내려왔다. 부자 풀려요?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야타가 안 잘리네? 야, 야, 초월 뺐다, 나이스.
어, 나이스. 초월 뺐다.
뺐다 가자, 뺐다 가자.
당신의 능력
아예 쭉 빼봐.
어, 이제 게, 겐지 궁 몇 퍼야?
윈선 부자.
나 있어.
윈선 부자예요. 윈선 부자.
야, 솜브라 남 본다.
아, 우리, 그, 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메이 때문에 짜증난다. 나 겐지 궁 있어. 우리 궁 네 개 이번에 밀어야 돼.
어, 지금 밀어야 돼, 지금. 들어가, 들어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여기 윈스턴 나 좀 봐줄래요?
아이고.
쫓아주세요.
거점 가야 되는데. 우리 메르시 피 먹고 가.
이렇게 들어간 타이밍 놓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아, 잠깐만, 나,
아, 거기 안 돼. 아, 이거.
들어가, 들어가.
아이고, 야, 이거 자꾸 이렇게 시간 좀 안 돼.
지키겠어요.
들어가.
오케이, 이번에 가자. 야, 상대 손볼 없어. 야, 두 명 없다, 가자.
와우, 죽을 뻔했네.
치료 중이에요.
거점 와, 거점. 탱커님들 거점.
맥크리 궁 써. 어, 살렸어. 여창 궁 써.
젠야타 부자.
아이고, 나 이거 뭐 쏠 게 없네.
젠야타 개피. 젠야타 컷.
나이스.
공격력 증 공격받고 있어.
내 뒤 여기 위안 줘.
어, 두 칸 일단.
제가 보살펴드리죠.
솔저 짤.
솜브라 오른쪽.
저 불붙었어요.
아이고, 메이공? 아, 나 온다. 이거 나 튀어줌. 제발.
이거 안다, 거기 안다, 안다.
아이고. 야, 거점 왜 안 와?
치유의 물결.
메이 방금, 아, 메이, 방금 메이 그거 똥비 받았잖아요. 그 거점 가면 다 죽지.
나 부활 돼, 혹시?
대기.
송하나, 송하나.
간다, 간다, 간다. 어.
나이스, 나이스. 부활 thank you, 부활 thank you.
송하나 컷. 뒤 메이, 뒤 메이.
메이부터, 메이부터.
에이, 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솔저 부자.
컷.
아, 뭐야. 나 튕겨져 있었는데. 나이스, 짤.
솜브라 부자, 솜브라 부자.
빨리 잘라, 거점. 나이스.
오케이. <laughs> 아, 진짜 헤어지기 개 힘드네, 쟤네들. 어.
어쩌면 똥. 씨발.
어. 스프링이 지금 uptime 한번 봐주실래요? 아, 내가 할게. 내가, 내가 볼게요. 음, uptime 좀 볼게, 내가. 한 시간 반? 뭐야, 그거밖에 안 했었나, 방송? 내 방송 한 시간밖에, 반밖에 안 했다고?
제가 함께합니다.
그래?
되어야
아, 오늘 많이 불타요?
솜브라 없을 거면 쓰자. 솜브라 좀 좋아.
많이 많이 불타야 점수가 오르겠죠?
치료를 시작할게요.
윈스턴 포커싱 좀 맞춰줘요.
배치 바라는데 이천, 삼천, 삼천칠백이면 좋겠다.
근데 위도우 잘 쏘니까 위도우 빨리 보러 가야 돼.
어, 배치 바라는데 삼천칠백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이거 루시우 들고 올까?
아니, 아니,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루슈도 나올 수도 있고, 야타도 나올 수도 있고. 아예 딜러로 하는 것도 괜찮은데. 어, 상대 나왔네?
띠용? 나갔네? 금방 들어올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바로 들어올 것 같기도 있어.
아, 루시우, 루시우 들고 오기엔 늦었다, 이거.
어, 루슈 말고 일단 해보자.
치유의 물결 가동.
에스에스피 저기서도 던지나. 나 지금 첫 판에 만났는데 던졌는데.
나 에스에스에프 만난 판 다 졌어. 어, 한 번, 한 번 만났는데, 어.
나도, 아, 쟤, 쟤 팀으로 만난 판 다 졌어.
강화
어, 저, 제, 제 상대팀으로 만나면 이겨, 또.
어, 아, 전판 졌잖아요.
루시오 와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전판 깔깔이 진짜 와.
루슈 죽여, 루슈 죽여.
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어, 오케이. 힐 강화. 어. 어, 로드 조심.
우리 상황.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한조 한조 일 피.
아프지? 어.
아, 이거 한조가 쪼리 안 잘려?
공격받고 있어요.
아, 말랑말랑 루시우구나.
공격력을 높여드리.
와, 한조, 어, 나이스 잘랐네, 나이스.
어디가 아프세요?
루슈 오른쪽. 오른쪽 방 안에 루슈.
야, 타짜, 야, 타짜.
오른쪽 오겠다. 오른쪽 오겠다.
제가 여기 있어요.
야, 쟤네 뭐다. 야, 힐러 없어. 어, 나 끌렸다. 어, 나 요즘.
일로 와.
의사가 필요한가요?
와요.
어.
어, 나이스.
당신의 내 적을 몰아내요.
어, 거점. 거점 뭐임?
루시 힐 밴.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치유의 물결, 가동.
루시오 뒤에 돌아. 뒤에 돌아요.
루슈 무시하죠, 그냥.
그냥 내비둬. 쟤 쟤네 못다.
어, 쟤 어차피 던지는 거야, 쟤. 어. 다른 애만,
우리 이긴 거 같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다른 애만 참으면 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다음 판은 다 이겨야 돼. 이거 마스터 무조건 찍어야 돼. 다이아 가면 귀찮아.
다이아 헬 구간이니까.
공격력 증폭.
어, 앞에 누구야, 빼. 누구야, 얘. 일로 와봐.
제가 보살펴드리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거점, 거점.
호그필.
치유의 물결.
솜브라. 뭐야, 빠졌어.
강화 중.
자련이 혼자 앞이야.
오케이, 수고요.
네.
아, 뭐 끝난 줄 알았네. 아니네. 나갈 뻔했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다 나가네.
빨리 밀고 끝냅시다.
네, 어, 세 명 남았네요. 네.
에스에스피도 나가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쉬 할까? 모이라, 모이라 좀. 띠용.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내 의지를 느껴봐라.
아, 뭐야, 위에 돔처럼 동굴에서 바로 탱탱팅 안 튕기네. 탱탱볼이.
발상의 세계 오 위가 진짜 승리야.
오, 그렇네요. 적팀 용, 적팀 용검이고 우리 팀 용검이네.
빨리 바로 밀게요.
맞네.
쟤네도 막으려나?
아이, 뭐야 이게.
어, 뭐야 뭐야.
아우, 뭐야, 이거.
띠용? 아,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여기 한조 있다.
안 돼, 목초 떨어져, 씨. 죽으면 안 돼.
나이스 짤. 죽어요.
네, 수고요.
오.